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튀김하고 남은 기름으로 고추기름을 빼려고 합니다. 튀김하고 남은 기름으로 고추기름을 바로 빼버리겠습니다. 마늘과 대파, 마늘은 이렇게 좀 납작납작하게 썰었습니다. 먼저 대파하고 마늘을 넣겠습니다. 마늘과 파가 놀짱해지면 그때 고춧가루를 넣겠습니다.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놀짱해지면 고춧가루를 넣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지금 마늘과 파 향이 나고 마늘이 이렇게 놀짱해졌습니다. 이럴 때 불을 끄고 고춧가루, 여기 밥 계량컵입니다. 하나 넣겠습니다. 조금 이렇게 조금 더 넣습니다. 조금. 작년에 묵은 고춧가루 둔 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묵은 고춧가루 써버리려고 식기 전에 이렇게 받치겠습니다. 이렇게 기름이 다 식으면 여기 보관통에다가 이렇게 식으면 또 밑에 고추가 가라앉아 있습니다. 이거는 넣지 마시고 가만히 이렇게 오래 드실 것 같으면 냉장 보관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고추기름을 맛있게 뺐습니다. 지금 색감과 향이 너무 좋은데요. 영상으로는 좀 어둡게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튀김하고 남으신 기름이 있으실 때는 야채, 여러가지 야채 듬뿍 넣으셔가지고 고추기름 빼셔서 여러가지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